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 힐러 역할을 좀 해보려고 지금 경기도 산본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병상도 많이 부족하지만 피도 많이 부족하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헌혈하시는 분들도 많이 줄어들고 해서 제가 좀 솔선수범해서 헌혈의 집을 찾아가서 혈기왕성한 이 뜨끈뜨끈한 피를 무료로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헌혈을 언제 해봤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해보고, 군대 있을 때 해보고, 그리고 사회 나와서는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정말 제가 며칠 전부터 오늘 이날을 위해서 건강관리도 좀 하고 잠도 좀 푹 자고 좀 관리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 제 피가 어떤 분에게 소중하게 쓰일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 봉꾸들이었으면 좋겠어요. O형입니다. 마음껏 믿고 쓰셔도 됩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사장님, 헌혈하러 왔는데 다른 데다가 유료 주차장? 야, 헌혈하는 게 이렇게 불편하면은 주차도 안 되고, 안 그래도 헌혈이 사실 부담스러운데. 여기 있다. 헌혈의 집. 코로나 때문에 헌혈하시는 분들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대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되셨고요.
네네. 먼저 전자문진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헌혈에 참여하려는 동기. 1순위가 기념품이지. 헌혈 후 제공하는 기념품 이벤트가 진행된다면 헌혈에 참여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어우, 매우 있다. 기념품 너무 좋아. 내 차례다. 무서워. 네, 이거 촬영 좀 해도 될까요?
우선 겉옷 하나 벗으시고요.
네.
혈압 왼손으로 혈압 잴게요. 네, 혈압 좋으세요.
혈압 좋아요?
피검사 먼저 해볼게요.
네. 어디요?
혈액형 뭐로 하고 계세요?
O형이요.
네, 혈액형 O형 맞습니다. 헌혈은 요 전혈로 진행할 거예요.
네.
자, 요거는 검사했다는 표시. 메모 가능한 다이어리 수첩.
응.
저희가 연말이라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 하나만 주시는 거예요?
헌혈하고 선물은 고르시면 돼요.
또 있어요? 저 선물 너무 좋아해요. 고맙습니다.
헌혈 처음이신가요?
아니요.
아, 해보셨어요?
예. 제가 그동안 5번 헌혈한 게 나와요, 여기?
4번 하신 거예요.
그동안 4번을 했어요?
네, 헌혈 횟수가 나와요.
4번밖에 안 했구나. <laughs> 4번 하면 많이 한 거예요? 왜 대답을 안 했어요? 중학교 때 한 번, 고등학교 때 한 번?
중학생은 헌혈을 못해요.
아, 그래요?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것도 있어요?
1년에 최대 5번 할 수 있어요.
1년에 5번?
전혈.
이거 찌르는 거 찍어도 돼요?
네.
따끔합니다.
그냥 남성.
하나도 안 아파요. 뭐 들어왔나 지금? 빠져나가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진짜로요?
네.
오, 이건 이거 찍어줘.
천천히 주먹을 쥐었다 폈다 끝날 때까지 계속 해주시면 되세요.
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오, 저 밑에 가고 있다. 오, 움직인다, 쟤 움직인다.
술 드시거나 땀 흘리는 운동하시거나 사우나 아니면 헌혈한 팔에 힘 주시는 거, 무거운 거 드시는 거는 멍 크게 들 수 있으니까 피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춤추는 건 괜찮아요? 이게 혹시 그 헌혈을 하면 제 혈액을 뭐 또 검사도 해주신다고 들었거든요.
혈액으로 인해서 환자한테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혈액 매개 감염 질환들에 대해.
네. 우와, 기념품이다. 오, 영화 관람권 플러스 해피머니 문화상품권. 우와, 영화 관람권 2장, 해피 문화상품권 1장, 기념품 1개. 오, 야, 올리브영 5,000원 괜찮다. 예? 아, 품절이에요? <laughs> 제가 근데 저 전혈이잖아요.
네. 아, 근데 전체에서 다
아, 다 고를 수 있어요? 그러면 문화상품권이 <laughs> 괜찮지. 일반 기념품 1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반 기념품에 요거 있는데 이거
여행용 세트. 예, 좋아요. 저, 예, 출장 많이 다녀가지고 외박을 많이 하거든요. 많이 좋아졌네. 이게 그 기념품이 옛날에는 사실 초코파이, 볼펜, 기념, 예, 그런 거 줬었거든요. 뭐 벌써 끝난 거야?
따끔하세요.
네.
따끔.
빨리 주세요. 예, 저 이거 받으러 왔어요. <laughs> 예, 예. 우와. 오, 음료랑 과자도 주셨어요? 우와, 너무 좋아. 저 거지 아니에요. 우와, 샴푸, 린스, 바디 샤워, 클렌징 폼, 치약까지. 오, 칫솔까지 들어있어요. 오, 너무 좋은데? 자, 그리고 와, 문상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 예, 헌혈 증서입니다. 아, 이게 바로 제 피와 바꾼 것들입니다. 정말 값어치가 있네요. 하지만 전 절대 이런 것 때문에 헌혈을 한 게 아니에요. 기념품 너무 좋아. 아, 주차권을 줘요?
네네.
아, 역시. 야, 주는구나. 근데 아까 오면서 뭐라고 했는데 주차도 안 해주는데 무슨 헌혈을. <laughs> 야, 이러면 너무 좋지. 헌혈하기 너무 편하지. 야, 이제 오늘 헌혈을 하니까 몸도 마음도 가벼워졌고요. 헌혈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주신 음료수, 아, 요거 한 잔만 먹어도 피가 다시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헌혈의 집 방문자 수가 많이 줄고 헌혈하시는 분이 많이 줄었대요. 피를 필요로 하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저의 이 건강한 피로 인해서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헌혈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헌혈하세요.